하나, 둘, 하나, 둘.
자, 십구 번 이거 귀납적으로 정의됐대. 점화식이라고 했지.
예.
누가 주인공이 된다고?
S 아 A N 플러스 플러스 하나 더
A의 몇 번 항?
첫 번째요.
첫 번째 항이 주인공이냐?
하나 더 나오네.
두 번째요.
두 번째 항이 주인공이야?
N 플러스 일.
다섯 번째요.
이런.
몇 번째야?
N 더하기 일 번째 항, n 더하기 일 번째 항.
어딨어?
그래서 원래는 어떤 모양이었어? 에이엔 더하기 일은 에이엔하고 뭐식이 저식이 이렇게 되는 거였잖아.
네네네.
근데 그런 모양 아니지?
그러면 그러네요.
그러면 걔만 몰아놓으라고 했잖아.
네. 에이엔 플러스 일은
자, 얘 일로 보내고 일로 보내면 되겠네.
에
정리하면 A의 n 더하기 일은요, 제곱돼 있는 거지.
네.
A의 n 곱하기 A의 n 더하기 이인데 제곱을 반대로 보내면 이렇게 되죠. 뭐냐 이거?
저거?
뭐야?
내 거, 다음 거, 그 다음 거.
등비.
중앙.
그럼 얘가 어디 있는 거야? 그치, 중앙 등비수네.
중앙 중앙 중앙.
예.
공비 나왔네요. 이렇게. 공비가 얼마예요?
오, 사, 삼, 이, 일.
공비가 사냐? 공비 오지.
저 오라 했는데 아니라며요.
내가 대답하기 전에 갑자기 사 <laughs> 줄였잖아.
아, 남자
자, 두 번째 애들 보자.
십오 점.
누가 혼자 있어야 된다고?
아 N
누가 주인공?
에이엔 플러스 일.
플러스
n 더하기 일이 주인공이 되고 싶어. 앞에 이상한 거 날발날발 붙었대.
네. 나눠요. 아이고.
넘겨. 넘겼더니 어떻게 됐을까?
됐을까?
A n 더하기 일은
n 플러스 일의 분의 n 플러스 일의 제곱분의
요거만 넘어갔어. n 더하기 일의 제곱분의 n의 n 더하기 이.
위에 거 그대로
거기에 이렇게 있죠.
에이엔.
우리 이런 거 배워봤니?
아니요.
아니요.
앞에 문자 붙어있지?
네.
그럼 어떻게 하자고 했어?
나열.
그래, 모르면 장땡이야. 다 풀어 헤쳐.
모장
누구부터?
밑에 분모 분모.
누구부터 넣어?
A는 일부터
에이
n에다가 일부터 다 내어, 넣으세요.
는
좌변은요?
일부터
넣어! n에다 일 넣었어. 좌변은 뭔 소리야 임마!
사분의 아니 A A A
에이 이는
사분의
계산하지 마. 이의 제곱분의 일 넣으면 일 곱하기 삼이요.
이, 이의 제곱분의 삼.
계산하지 마.
계산하지 말래잖아. 왜 자꾸
거기에 뭐가 붙어있어 뒤에?
에이 일
네 번째.
에이 일 붙었죠? 그 다음에 n에다가 이제 뭐 넣어?
이
그럼 에이 삼은 이 넣으면 삼의 제곱분의
삼의 제곱분의 이 곱하기 사
이 곱하기 사 곱하기
아, 망설여.
A
A
에이 투. 하나 더 넣어볼까?
A 삼 N 삼 A
그럼 에이 사는요?
에이 사는 사의 제곱분의
사의 사의 제곱분의 삼 곱하기 오.
삼 곱하기 오에 이렇게 되겠지.
에이 삼
곱하기로 묶여져 있으니까 다 어떻게 할 거야?
나눠요.
뭘 나눠?
안 해요.
변끼리.
안 해요. 안 해.
네?
변끼리 어떻게 할 거야?
변끼리. 해요.
곱하기로 묶여 있는데
변이 뭐야?
아, 그럼 더해요.
변이 뭐야? 변이 뭐야?
아니, 그
곱해.
가비? <laughs>
자, 좌변만 적어보세요. 좌변만. 이거 정리할 거야 이제. 좌변에 뭐 있니?
엔.
A.
M 플러스
뭐야?
이게 좌변이냐? 얘지? 이 곱하기 에이 삼 곱하기 해서 어디까지 가고 싶다고?
에이엠
A의 n까지 가는 거야. 나 에이엔 구할 거잖아.
네.
그 다음 오른쪽은 A 있는 것만 보세요. 일, 이, 삼에서 어디까지 갈까?
엔 마이너스 일까지.
여기까지 있겠지?
네.
그 다음에 숫자들 따로 다 적어라. 뭐 있냐? 이의 제곱분의 일 곱하기 삼 있고, 그 다음에 삼의 제곱분의 이 곱하기 사 있고요.
삼의 제곱분의 이 곱하기 사. 사 제 삼 오.
쭉 가서 어디까지 갈까?
어, n제.
엔 마이너스 일의 제곱.
하나 줄었어. 그럼 이거 뭐야?
n제 아니에요?
n의 제곱이죠?
n의 제곱.
분자는요?
n 마이너스 일,
엔 마이너스 일 n 플러스.
엔 마이너스 일하고 n 플러스 일 이렇게 있겠죠?
n 플러스 일. 합다.
합차 같은 소리 하지 마시고.
자, 이.
자, 그럼 이제 약분합시다. 좌변에서 이부터 n 빼기 일까지 다 들어가 있지.
네.
얘도 다 들어가 있네.
네.
다 조졌네.
네.
네.
이제 숫자들 약분할 거야. 첫 번째 거에 분자랑 두 번째 거에 왜 사라지지 하나.
그리고 또 사라져요.
그 다음에 같은 것만 계속 할 거야.
또 사.
뒤에 거랑 그 다음 놈의 분자 하나 사라졌지.
네.
자, 그 다음은 반대로 봅시다. 뒤에 놈의 분자랑 앞에 놈의 분모가 하나 사라졌죠?
네.
그럼 뒤에 놈의 분자랑 앞에 놈의 분모. 뒤에 놈의 분자 누구? 둘 중에 얘랑 앞에 놈의 분모.
엔 마이너스 일. 네.
그럼 이거 정리하면 되겠네. 남은 거 뭐 있나요? 좌변에 에이엔 있고요.
에이엔.
우변은 에이 일.
에이일.
일이네.
네.
쓸 필요 없죠?
네.
남은 거 뭐 있니?
이분의 일.
요거 하나 남았고
이분의
얘 하나 남았지.
네.
네.
뭐라고 쓸래?
이엔.
이 엔분의
저 n 플러스 일은요, 쌤?
n 플러스.
분모부터 써야지. 뭐 그게 급혀.
인, 어.
역시 한국 사람.
그래서 에이엔은 이 엔분의
너무 급해서
무슨 소리야? 난 아무리,
이렇게 되겠죠.
아파지 개 아파.
나 아무리 급해도 삼십.
이게 나오는 것 중에 거의 제일 어려운 거야. 하도 수열이 쉬워져갖고 이게 제일 어려운 거야. 옛날엔 제일 기본이었는데.
제기.
내가 아니야?
어?